하이 바이.
하이바이 마마. 하이 바이 마마.
하이 바이.
비오는날 먼지턴, 비오는날 먼지턴, 자꾸만 손이가 손이가요 손이가 자꾸만 손이가 놀고먹는 삼식이 놀고먹는 삼식이 세끼 새우깡. 나는 내조의 여왕, 나는 내조의 여왕. 아싸싸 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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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. 1일 3깡으로 새우깡만 먹일까 새우깡만 먹일까 1일 3퐁으로 죠리퐁만 먹일깡 죠리퐁만 먹일깡.
잠깐.
끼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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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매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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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 Be Desire U Be Desire UBD UBD 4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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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. 새우깡 한 봉지에 몇 깡이 나올깡? 새우깡 한 봉지에 몇 개나 나올깡? 1일 1깡 하면은 며칠을 먹을깡? 며칠을 먹을깡? 개수 표시 넘고 세보려니 그렇고 으싸싸싸싸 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 아싸싸싸싸 싸싸싸 와우 예야. 농심은 표기, 부실표기 각성하라 각성하라. 농심은 부실표기 각성하라 각성하라. 한 봉지에 몇 강인지 표기하라 표기하라. 으싸싸 사싸 으싸싸 사싸 사사사 사사 사사사 사사 으싸싸 사싸 사사사 사사사사사. 한 봉에 몇 강인지 표기하라 표기하라. 한 봉에 몇 강인지 표기하라 표기하라. 너는 비 나는 영벌. 너는 비 나는 영벌. 1일 1깡 비보에 1일 1깡 비보에 끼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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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매기 슬퍼 여여 갈매기 슬퍼 여여여 갈매기 슬퍼 여 UBD UBD UB Desire UB Desire UBD UB Desire Desire 끝.